아니죠.
자, 32번 마지막이니까 좀 힘내세요. 자, 수요의 법칙은 that 이하라는 것이다지, 그지? 우리 친구들 수요의 법칙 알아요?
네.
수요의 법칙 뭐야?
수요가 증가하면
자, 우선 가격이 먼저 해야 돼. 가격이 증가하면 수요가
낮아지는.
수영.
자, 가격이 자, 새우깡이 500원이다가 1000원이 됐어. 그럼 사람들이 많이 사 먹어요, 안 사 먹어요?
안 사요.
암살.
그거 안 사 먹잖아, 그지? 가격이 뭐하면
하락.
네.
내려가면 수요, 정확히 말하면 이제 수요량이라고 해야 되는데 수요량이 증가하는 거죠.
증가.
이게 수요의 법칙이야, 그치? 공급은 이거에 반대죠?
네.
자, 그래서 수요의 법칙은 that 이하라는 거래. 뭐? The demand for goods and service. 자, good에 S 붙으면 뭐죠?
상품.
그래, 상품이나 서비스. 서비스는 이제 물건이 아니라 선생님이 지금 너희들한테 제공하는 게 뭐야? 교육 서비스잖아, 그지?
서비스.
그러니까 뭔가 상품이 아니라 어떤 뭐야, 가상의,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상품, 그런 게 이제 서비스라고 하는 거잖아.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수요는 증가한대. 수요가 증가한대요. 그럼 가격이 어떨 때?
내려.
내려갈 때. 그래서 뭐라 했어? 가격이 뭐 할 때? 폴.
떨어지고.
떨어질 때. 그지? 이거야. 그리고 수요는 떨어진대. 뭐 할 때?
가격이 증가할 때.
가격이 증가할 때. 그러니까 요거 헷갈리면 안 되겠죠? 알겠지? 오케이? 요거 딱 생각하면 되는 거죠. 기본적인 아니야. 자, 이게 기본적인 일반적인 수요의 법칙이야. 일반적인 상품에. 그런데 기푼재라는 게 있대요. 기푼재. 알겠지? 기푼재는, 기푼 물건은 special type of product, 특별한 형태의 제품이다 이거야. 어떤 제품? 관계대명사네요. 이렇게 꾸며주면 되는데 이 for가 있네. 전치사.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 온 거지? 자, 이 for 원래 어디 있던 거야?
뒤.
뒤에 여기 for 여기 있던 거죠? 그래서 apply for가 뭐냐면 적용하다라는 뜻이야. 적용하다. 됐어? apply to 하면 뭐뭐에 지원하다 뭐 이런 뜻이고, apply for가 적용했어요. 자, 그래서 어떤 특별한 유형의 제품이래, 기푼재라는 게 traditional law of demand, 전통적인 수요 법칙이 적용되는 안 되는?
안
아니 그래, 적용되지 않는 특별한 유형의 제품이다 이거지. 기푼재라는 거. 알겠어? 자, 그러면은 자, 이건 일반적인 수요 법칙인데 우리 기푼재라고 표현하는데 기푼재는 어떻대요? 가격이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 수요가 올라가고 가격이 내려가면 수요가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요.
내려가는 반대가 되는 거니까. 알겠지? 기푼재는 이런 거래. 어? 이게 왜 그럴까? 이제 여기서 이제 밑에서부터 내용이 나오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3번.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읽으면서 하는 내용은 어렵지 않죠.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여기 막 increase냐, 폴이냐 이런 거 막 밑줄 쳐놓고 이러면 헷갈릴 수 있어. 알겠지? 그러니까 여러 번 읽어보는 수밖에 없어요. 헷갈리지 않으려면. 니네가 이해를 못한 게 아니니까. 실수할 수 있으니까 많이 읽어보라 이거지. 확실하게. 시간 잡아먹지 않게. 자, 그래서 이제 보면 instead of가 뭐야? 뭐뭐 대신에지? 자, 뭐 대신에? 스위치 바꾸다죠. Cheaper replacement. 자, replace가 대체하다야. 자, 더 싼 대체물로 바꾸는 대신에 이거야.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상상을 해보자. 가격이 올라갔어. 새우깡이 500원 하다가 1000원이 됐어요. 그러면 새우깡은 사, 안 사?
안 사요.
안 사죠. 그 대신 아직도 가격이 오르지 않은, 자, 새우깡 안 사고 뭐 살까? 자갈치. 자갈치 알아요?
네.
알아요? 대체제, 대체제. 그지? 새우깡의 대체제인 대체품 자갈치를 사 먹을 거 아니야. 일반적으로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지? 근데 요 자갈치로 바꾸는 대신에 소비자들은 더 많은 기푼재를 소비한대요.
대신
알겠어? 그러니까 가격이 올랐으면 수요가 떨어지면서 이거는 안 사고 자갈치로 대체제로 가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가격이 올랐는데도 뭐 한다는 거야? 수요가 올라간다는 거야. 뭐 할 때? 가격이 오를 때. 여기 써있죠? 그리고 뭐 한대? 가격이 뭐 할 때는?
떨어져
떨어질 때는 더 많이 사, 적게 사?
게
적게 산다. 그래서 여기 less가 붙은 거예요. 이해되죠? 기푼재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우리 상식하고 벗어나는 제품이야. 자, 그게 뭔지 예를 들어보는 거야. 자, 예를 한번 들어보면 ing 콤마 주어 동사요. 자, 중국의 쌀은 뭐다? 기푼재래요. 중국 사람들은 쌀이 주식이야, 아니야?
아니지 않나.
아니죠. 그냥 국수 같은 거 많이 먹으니까. 알죠? 우리는 쌀이 뭐예요?
주식.
주식. 알겠어? 자, 그래서 이제 그걸 한번 상상을 해보고 해봐. 중국에선 쌀이 기푼재래. 중국의 쌀이. 왜냐하면 이제 설명해주지. 사람들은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대. purchase, 구매하다. 자, 여기 보세요. 가격이 뭐 할 때?
떨어질
자, 가격이 떨어질 때 기푼재니까 수요가 줄어들어.
줄
그래. 그래서 이거 뭐야? 쌀을, 요 it은 쌀이죠? 쌀. 어, 라이스. 쌀을 더 많이 산대, 적게 산대?
적게.
더 적게 사는 경향이 있대. 어? 왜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떨어질 때 쌀을 더 적게 사니까 이 쌀은 기푼재야, 일반적인 제품이야?
깊은.
그지? 우리 상식이 벗어나니까. 근데 왜 이유가 뭔지 봅시다. 자, 이것에 대한 이유는 이것이 뭐야? 요 앞문장 내용이죠? 떨어지는데도 사람들이 가격을 더 안 사는 이유. 그거는 뭐 할 때? 쌀의 가격이 뭐 할 때?
떨어.
떨어질 때 사람들은 뭐가 더 많이 생겨?
돈.
더 많은 돈이 생기는 거야. 쌀을 안 사니까. 됐죠? 어떤 돈이야? Spend on other types of product. 다른 유형의 제품에 쓸 돈이 더 많이 생기는 거죠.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네는 아, 근데 요즘엔 너희들도 그렇지. 우리나라도 이제 쌀이 약간 기푼재가 되는 거야. 알겠어? 선생님 같은 탄수화물 중독 뚱땡이들은 탄수화물 존나 먹고 싶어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고기 먹을 때 이렇게 밥하고 같이 먹어요?
냉면.
냉면. 그래, 봐봐. 그치? 그러니까 선생님 같은 사람들은 고기 먹을 때 삼겹살 같은 거 먹을 때 밥을 꼭 싸 먹는단 말이야. 탄수화물 중독이라. 그지? 근데 니네는 서양 놈들처럼 어때? 고기만 먹기도 하잖아. 그지? 탄수화물 굳이 막 안 찾고. 냉면도 탄수화물이긴 하지만, 알지? 이해돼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야. 이 중국 애들은 자기가 돈이 없을 땐 뭐 먹는 거야? 쉽게 말하면 쌀.
쌀.
쌀 밥 해가지고 거기다 나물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는 거야. 그지? 풀떼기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자기가 돈이 많아. 그지? 쌀 말고도 살 돈이 이제 생겼어. 그러면 이제 쌀 안 먹고 뭐만 먹어도 되는 거야, 걔네는. 고기 같은 것만 먹어도 되는 거야. 탄수화물 중독이 아닌가 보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such as 뭐? Meat. 그다음에 dairy예요. Dairy. 저희 스페링 한번 요 밑에다 워낙. 자, 우리 이거 보세요. Daily, daily 뭐야? Daily.
일상.
그래, 일상, 매일매일의 이거잖아. Day에서 온 거야, day. 그 다음에 이건 dairy고 우리 이건 뭐예요? 이거. 이건 뭘까? 다이어리. 우리 일기 다이어리, 그지? 이건 dairy. Daily, diary, dairy. Dairy는 뭐냐면 유제품을 말하는 거야. 우유 같은 거야. 이제 스페링 한번 생각해 주세요. 원래 이런 건 나오면 안 되지. 알지? 근데 이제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내신에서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쌀을 안 사고 고기나 우유 같은 거, 유제품, 치즈 같은 거 살 돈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그 결과 change their spending pattern, 그들의 소비 패턴을 뭐 한대? 바꾼대. 쌀을 안 사고 뭐 사는 거야? 고기 사는 거야. 쌀값이 싸졌으니까. 이해돼요? 그런 걸 뭐라 그런다? 기푼재라고 한다. 그러니까 나라마다 다르겠지, 기푼재는. 그지? 6번. On the other hand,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알겠지? 뭐랑 헷갈리지 말라고 그랬어?
뭐랑 헷갈리지 말라고 그랬어? In other words. In other words는 뭐야? 그대로 해석하면 된다고 그랬잖아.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다른 말로 해서, 다시 말해서, 즉 이거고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다른 손에선 이거니까. 알겠죠? 저 헷갈리지 말고. 반면에 쌀값이 뭐하면
증가.
증가하면 사람들은 더 많은 쌀을 소비한다 이거지. 그지? 알겠어요? 그런 걸 뭐라고 한다? 우리가 기푼재라고 한다. 기푼재. 알겠지? 됐어요? 됐어요?
아니, 근데 밥이 싸서 잘, 저 그냥 배고플 때 먹는다 했잖아요.
어. 어.
저 때. 근데 밥 가격이 올랐는데 왜 사서 먹어요?
다른 그거는 이제 더 깊게 들어가면 이제 다른 걸 살 돈이 없으니까. 밥, 그러니까 배는 채워야 되는데, 그죠?
응.
배는 채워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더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쌀의 가격이 올라갔어, 그지? 그러면 다 쌀을 아니네요. 이렇게 아, 선생님이 잘못 말했어. 네가 이해가 자, 우리도 쌀이 기푼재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그냥 우리도 자, 봐봐. 쌀은 무조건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먹어야 돼요.
밥은 먹어야 돼. 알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밥은 먹어야 돼. 그러니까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은 꼭 먹어야 되는 거야. 그거라고 전제를 깔아봐. 꼭 우리가 밥을 주식이니까. 그죠? 근데 쌀 가격이 싸졌어. 그러면 우리가 평소에 한 달에 예를 들어서 내가 10kg를 먹는다고 쳐봐, 쌀을. 그지? 그러면 한 달에 10kg를 먹는데 이 가격이 싸졌어. 싸졌으면은 이 10kg 살 돈이 싸진 거잖아. 그러면 요 10kg 살 돈으로 뭐를 살까요?
다른 거?
다른 거, 고기 같은 거 사는 거야. 이해돼, 안 돼? 되죠? 근데 나는 양이 정해져 있는 거잖아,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가격이 떨어지면, 쌀의 가격이 떨어졌어. 그러면 이 떨어진 쌀 살 돈으로 뭐 다른 물건을 살 수 있잖아. 고기 같은 거. 그지? 그러니까 원래 10kg에 10,000원이었는데, 그지? 10kg에 뭐가 된 거야? 5,000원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싸졌으니까 더 사? 쌀을 싸졌으니까 더 사?
아니요.
나는 10kg만 먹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10kg는 고정돼 있는 거잖아. 그냥 5,000원어치만 사고 나머지 5,000원으로 뭐 한다는 거야? 고기 사 먹는다는 거야. 그지? 오케이? 근데 10kg인데 10kg가 10,000원이었는데 뭐가 됐어요?
2만 원 됐어. 그래도 얘는 사야 돼, 안 사야 돼?
사야 돼요.
사야지. 2만 원 주고라도 사야 되잖아. 가격이 올라도. 근데 다시 다른 거 고기 사 먹을 돈은 있어, 없어? 대신 없어지잖아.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쌀을 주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꼭 사 먹어야 돼. 얼마는? 한 달에 얼만큼은 꼭 사 먹어야 되는 돈. 알겠지? 예를 들면 이해돼요 그러면?
네.
어, 됐죠? 그러니까 꼭 사 먹어야 된다 이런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대체제를 예를 들면 쌀은 꼭 먹어야 되는데 쌀의 가격이 떨어졌다고 해서 더 사지도 않지만, 아니면 쌀의 가격이 비싸졌어. 비싸지면은 그러면 쌀보다 더 싼 밀가루 이렇게 사 먹나? 아니, 아니라 이거지, 그지?
아니요.
쌀은 무조건 먹어야 된다. 그러니까 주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어? 음.